K8 요번에 아, 새로 나온 신형 차량이고요 어, 택시 차량입니다 지금 차량을 출고하고 나셔서 바로 방문을 주셨는데요 어, 택시 남바 달고 오신 상태입니다 올블랙 색상의 K8 차량인데요 타이어도 검정색 휠도 검정색 블랙 에디션 같은데요 자주분께서 너무 색감 맡아 보니까 휠좀 밝은 어, 색상의 필로 교체 요청을 하셔서 작업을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세팅되어 있는 타이어 넥센타의 엠페라 AU7 패턴이구요. 둘두로 55, 17 17인치 타이어 그대로 살려서 한번 휠 교체 작업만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어, 아마 공기압 센서 TPMS 센서는 새로운 밸브로 다시 이식 장착 해 드릴 겁니다 K8 택시 차량에 교체 장착을 진행할 휠 디자인입니다 ADV1 스타일의 17인치 휠이고요 차주분께서 좀 깔끔한 스타일 밝은 톤을 원하셔서 실버 폴리시 색상으로 제품을 준비해 드렸습니다 a d v 1 스타일의 17인치 휠은 어, 휠 재원 7.5J의 옵셋 플러스 42짜리라서 아마도 큰 간섭 없이 장착이 되지 않겠나 예상을 해봅니다. <목소리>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ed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ment we pass time, the moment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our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laughs> yes, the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K8 택시 차량이고요. 오늘 남발을 달고 방문한 차주분이십니다. 어, 휠 교체 작업으로 오셨는데요. 예약 시간 딱 맞게 오셔서 깔끔하게 또 신속하게 작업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차주분께서도 이 올블랙으로 차량이 출시가 되다 보니 어, 너무나도 마음에 안 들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휠을 좀 밝은 톤으로 교체를 요청하셨고요 올블랙 톤으로 있는 차량을 보니까 이전에 뭐그 전격 제트작전 키트의 차량처럼 어, 차량이 보이더라고요. 아주 작업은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 네, K8 개인 택시 차량이고요. 어, 17인치 휠로 교체를 해드렸습니다. 기존 검정색 휠은 탈거를 하고 밝은 톤의 메쉬 타입 제품이구요 ADV1 스타일이라서 차가 조금 더 중후한 그런 느낌 분위기를 연출해주는 휠 디자인입니다. 기존의 타이어는 그대로 살려서 작업을 진행했기 때문에 휠 비용 이외에는 추가적으로 발생한 비용은 없으셨습니다. 장착해드린 휠 자체가 7.5J의 옵셋 42짜리 제품이라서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차량 골출이 없는 아주 안성맞춤으로 깔끔하게 안착이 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K8 택시 차량에 교체 장착해드린 17인치 ABB1 스타일 휠 교체 작업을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다 드리겠습니다.